오늘 밤에는 은밀한 기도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천국 백성의 삶에 있어서는 외식과 형식이 있을 수 없습니다. 본문은 외식적인 기도 생활을 경고하는 구절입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기도가 아님을 오늘 본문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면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본문 5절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며 나아가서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내기 위해서, 즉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을 감당하려면 첫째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진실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나의 마음과 생각이 진실하여야만 하며, 그래야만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을 전달할 수 있고 복음의 밝은 빛을 오염 없이 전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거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 거울로 된 반사경에 무엇이 묻어 있으면 당연히 그것을 통해서 나오는 빛이 흐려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보여주고 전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에 보면 바울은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읽는 바라 라고 말씀합니다. 뭇사람이 읽는 편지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편지가 우리 마음에 써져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마음판에 써진 이 그리스도의 편지를 사람들이 보고 읽는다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2장에는 우리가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합니다. 이 냄새는, 향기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맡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편지고 그리스도의 편지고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보고 우리를 느끼지 못하는 것 같지만 냄새를 느끼듯이, 냄새를 분별하듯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그러한 영향력을 받으며 또 우리를 늘 느끼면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보일 생각을 가지고 기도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께 받으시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나 자신이 칭찬을 듣고 존경받고 인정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가장 순수하지 못하고 진실되지 못한 행동입니다. 기도만큼 진실해야 되고 또 가장 순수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영적인 만남의 순간을 얼마나 진실해야 됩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과의 만나는 그 순간을 거짓과 위선과 연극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바로 남에게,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외식적인 기도이기 때문에 이것은 참으로 거짓된 죄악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앞에 범할 수 있는 죄악 가운데 가장 가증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외식인 것입니다. 가장 영적이고 가장 진실하고 가장 깨어 있어야 할 기도 시간까지도 외식하고자 하는 유혹이 들어오게 될 때에 이처럼 위선적으로 흐를 수 있음을 깨닫고 우리 마음에 찾아오는 외식의 유혹을 항상 경계하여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참된 경건을 향해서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외식은 오히려 신앙생활을 지금 방금 시작한 새신자들은 잘 걸리지 않는 유혹입니다. 신앙생활을 꽤 하고 또 남에게 본보기가 되고 존경을 받는 그러한 사람일수록 이 외식의 유혹을 받기가 쉽습니다. 기도 못하는 사람이요, 외식할 수가 없잖아요. 기도를 가지고. 기도를 좀 잘하니까 기도 가지고 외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항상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될 문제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것이 될 수 있도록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이사야서 58장에 보면은 사람이 정말 애써서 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금식입니다. 그런데 이 금식도 왜 금식을 해서 스스로 괴롭게 하느냐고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금식하고 또 금식하느라고 오락이나 온갖 일들을 다 오락 같은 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금식하면서 사람과 다투고 시기하고 싸우고 그 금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되겠느냐? 머리를 숙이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는다고 그래서 그게 하나님이 열납하실 만한 그런 기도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결박과 멍에를 풀어주고 압제당하는 자에게 자유를 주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눠주고 또 헐벗은 자에게 입히고 그런 사람을 볼 때, 도움을 필요로 한 사람을 볼 때 내가 숨지 아니하고 도와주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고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실되게 기도할 때에 우리 영혼이 만족해 되고 뼈가 견고하게 되고 또 영혼은 물댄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은밀하게 기도하는 것이 좋은 이유는 그러면 무엇일까요? 본문 6절에 보니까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골방이라고 하는 것은 타메이온이라는 말로서 이는 곳간과 같은 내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곳간에 어떨 때 들어갑니까? 뭐 물건이나 곡식을 가지려고 가지러 들어가는 거예요. 사람이 하루에 한 번 정도씩밖에는 안 들어가지 않아요. 자주자주 들락날락하거나 거기에서 잠자고 생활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필요할 때 어쩌다 한 번 들어가는 게 곳간입니다.
바로 그런 것을 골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출입이 잘 없는, 그래서 들어가 있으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의 눈에 잘 안 띄고 사람에게 방해받지 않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기가 용이한 장소를 바로 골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장소에서 기도하는 것은 기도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귀를 의식하지 않고 은밀히 기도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곧 모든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 한 분께만 집중하여 기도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비록 곳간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최적의 기도 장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은밀하다는 것은 무엇이 덮여 있어가지고 그 안에 들어있는 것이 비밀스러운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어떤 야심이나 소망과 같은 것을 품고 있는 것을 은밀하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말하지 아니한, 아니 어쩌면 사람들에게 말하기에는 너무 야심차고 속보이고 부끄럽고 비밀스러운 나 혼자만의 계획이나 내 마음속의 생각이나 혹은 죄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에게 말하기가 부끄럽고 아직 말할 때가 아니고 그 말하면 너무 염치 없고 또 야심차게 보일 수 있어서 말 못하는 그런 은밀한 계획이나 생각이나 죄악 같은 그런 은밀한 것이 우리 마음속에 다 있습니다. 아무리 수다장이라도요, 이 은밀한 게 하나씩, 하나 이상 다 있지. 모든 거 다 공개하고 모든 거 내가 다 말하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다 그 속에 은밀한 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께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없어야 됩니다. 은밀한 것을 하나님께는 다 말씀드릴 수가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는 다 고백드릴 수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기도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다 말 안 해도 상관없어요. 네. 내가 내 자식에게, 남편에게, 부모에게 말 못하는 그런 내 속사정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거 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말씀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는 그것을 해결받아야 됩니다. 사람에게 모든 것을 우리가 다 고백하고 다 드러내고 모든 것을 사람에게 다 용서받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때로는 사람이 용서해 줄 수 없는 잘못도 실수도 있어요. 때로는 세상이 받아주지 않는 잘못이나 실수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이런 것이 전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는 솔직해야 되고, 하나님께는 이런 은밀한 것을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왜 다른 사람에게 들으면 안 되니까, 다른 사람에게 말할 수 없는 내 그 은밀한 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그런 고백을 받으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게 얼마나 많아요. 자기 마음속에만 이런 소망을 갖고 있어요. 누가 들으면 비웃을 만한 그런 소망이에요. 마음속에 그걸 키워갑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은밀하게 키워가는 거예요. 그런데 한 10년, 몇 년, 20년 지나서 하나님이 정말 그렇게 만들어주셔요. 이건 하나님의 은밀한 기도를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1장에 보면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친구에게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고백할 때에 왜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며, 또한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느낌은 어떤 것일까요? 친밀감과 신뢰감 때문에 그렇게 할 것입니다. 내가 친구에게 내 비밀을 털어놓는 것은 친밀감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죠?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느끼는, 친구가 느끼는 감정도 역시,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나를 믿고 이런 얘기까지 하는구나. 친밀감과 신뢰감을 경험한다는 거죠. 그래서 비밀을 말하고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도 똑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런 은밀한 기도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친밀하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여러분이 인격적인 동행자로 생각하신다면 이런 은밀한 기도를 하게 되고 해야 됩니다. 내가 은행 직원에게 내 속사정 얘기합니까? 아니죠. 길거리에 뭐 사과장수 아저씨한테 자기 부끄러운 이야기나 자기 계획에 대해서 막 털어놓습니까? 안 그러죠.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니까 그래요. 내가 필요해서 그 사람을 접촉하는 관계에는 그런 게 없어요. 필요해선 뭐 달라고 달라고만 하는 그런 기계적인 사무적인 관계라면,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그렇게 사귀는 사람은 은밀한 기도를 안 한다는 거예요. 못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동행자로, 내 인격적인 관계에 나와 동행하시는 분으로, 나의 목자로, 나의 아버지로, 나의 친구와 같은 그런 친구 같은 분으로 그렇게 친하고 또 신뢰하고 의지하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것도 다 고백하고 털어놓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그런 골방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은밀한 중에 더욱 내면적이고 비밀스럽게 나 혼자만의 비밀로 하나님은 나에게 찾아와 만나주시는 것입니다. 골방의 기도를 드리는 신자의 영적 상태는 더욱 친밀하고 신뢰감으로 충만한 영적 상태가 되어서 하나님의 위로가 그 영혼과 함께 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은밀한 기도를 은밀하게 기도하면요, 좋은 점이 은밀한 중에 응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대표적인 게 한나가 말 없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한나는요, 집에서가 아니라 성전 내 문설주 성전 문에 와갖고 기도해요. 근데 마침 제사장 엘리가 거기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는 겁니다. 성전에 와서 좀 부르짖으려고 왔더니 제사장이 거기 딱 옆에 여기 먼지 앉는데 앉아서 듣고 있네요. 그러니까 한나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그냥 입만 조근조근 움직이고 음성은 크게 들리지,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입만 움직이지 음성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엘리가요, 술 취한 줄 알았어요. 입만 움직이면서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네가 언제까지 취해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어라. 술 중독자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한나가 고백합니다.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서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니 나의 원통함과 격분함이 많기 때문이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오래 기도한 것은 그만큼 내 속에 원통함과 격분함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거 다 아뢰느라고 이렇게 지금까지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근데 엘리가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한나는 그 후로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에 쌓인 것들을요, 우리가 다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은밀한 중에 기도함으로 다 쏟아내 버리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런 위로와 평안을 받아가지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런 은밀한 기도가요, 누가복음 18장에 보니까 세리가, 바리새인은 소리내서 아주 그냥 다 들으라고 기도하는데 이 세리는 멀찍이 서서 눈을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은밀하게 기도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갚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그 노이로제 증상으로 공황장애나 공허감 이런 것을 사람들이 많이 경험한다고 하는 그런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그 한 개그맨이요, 무한도전 같은 이렇게 오락 프로에서 정말 그 친구들과 친해요. 같은 출연진끼리. 그리고 너무너무 재미있게 놀고 그런 프로를 많이 합니다. 굉장히 이 사람은 즐거울 것 같아요. 그리고 대중들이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런데 이분이요, 공황장애 뭐 이런 것이 걸리고 그 두려움과 외로움에 시달리고 그래서 방송활동을 중단하고 치료를 받은 것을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사랑을 받고 관심이 그 사람에게 집중되고 또 일터가 놀이터고 그 같은 출연진이 둘도 없는 동료고 친구인데 왜 외로울까요? 무엇이 두려울까요? 왜 공허할까요? 그것은 우리 인간의 가슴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하나님의 공백이 있기 때문이라고 파스칼은 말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공백이 있습니다. 다른 것을, 다른 사람이 그걸 채울 수가 없어요. 어거스틴도 기도하기를, 오 주여, 우리 마음이 당신 안에 쉬기까지는 우리에겐 휴식이 없나이다 라고 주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한나가 그 사무엘을 자식을 낳기 전인데 기도하고 나서 중심을 통한 그 기도를 하고 나서 돌아갈 때는 왜 근심빛이 다시는 얼굴에 그런 근심하는 기색, 슬픈 기색이 없었을까요? 아직도 아들이 없는데. 그리고 아들을 낳습니다. 그 사무엘을 제사장에게 갖다 맡겼습니다. 성전에 갖다 바쳐버렸어요. 여전히 아들이 없습니다. 품 안에 자식이 없어요. 근데 왜 더 이상 외롭지 않을까요? 은밀히 기도하심으로 남편인 엘가나도 채워주지 못하는 그 사랑을 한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 기도 가운데 충만하게 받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남편이 말합니다. 내가 열 아들보다 더 낫지 않느냐? 그대에게 내가 열 아들보다 낫지 않느냐? 남편이 이렇게 사랑하고 위로해 줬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채워지지 않았던 그 마음의 외로움과 공허감을 아들이나 남편이 채울 수 없는 공허감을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한순간에 채움을 받고 다시는 수색이 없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빈자리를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주님께서 내게 찾아와 내 안에 들어와 나로 더불어 먹고 더불어 마시면서 나와 나를 떠나지 마시고 영원히 나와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만이 여러분의 삶에 참 평화와 기쁨과 사랑과 위로를 넘치도록 부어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께 은밀한 기도를 드려서 비밀한 중에 응답을 받으시고 돌아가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